안녕하세요. 가평아줌마입니다. 오늘은 냉향이 가득한 된장찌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잘 씻은 냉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줄게요. 대파도 어슷어슷 적당하게 썰어주시고요. 청양고추도 어슷어슷 썰어주겠습니다. 양파 사분의 일 개도 썰어주고요. 호박 오십 그램 정도 냉동해 두었던 것도 넣어주고요. 두부 사분의 일 모 적당한 크기로 썰어줄게요. 홍고추도 이분의 일 개 정도 쫑쫑 썰어주겠습니다. 달래도 한 줌 정도 썰어서 넣어줄게요. 뚝배기에 불을 켜고 식용유 이분의 일 수저 넣고 집된장 두 수저 넣고 마늘 한 수저 넣고 양파 썰은 것도 넣고 달달달달 볶아서 단맛은 올려주고 집된장에 쿰쿰한 냄새를 조금 날려주겠습니다. 탈 수 있으니 물 두 수저 정도 넣고 달달달달 더 볶아서 양파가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볶아주겠습니다. 볶다가 물 세 컵 정도를 넣어주겠습니다. 바닥에 된장이 잘 풀어지도록 살짝 저어주고요. 두부랑 호박을 넣어주겠습니다. 알육수 한 알 넣어줄게요. 없으시면 멸치 다시마 육수 내서 물 대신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팔팔 끓으면 냉이를 넣어주고요. 썰어두었던 대파, 홍고추, 청양고추도 넣어주고요. 고춧가루 한 수저도 깎아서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이 분 정도 잠깐 끓여주고요.
마무리로 달래를 넣어서 냉이 된장찌개를 더욱 맛있게 업그레이드 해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간을 한번 보고요. 마지막 간을 이때 조절하시면 됩니다. 냉이와 달래향이 가득한 된장찌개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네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